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무의식적으로 휴대폰을 확인하며 혹시 내 자식한테 오늘 연락이 와 있지 않을까? 혹시 카톡이라도 하나 남겨놓지 않았을까? 기대하며 메시지함을 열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아무런 소식이 없을 때 마음 한구석이 서운하고 허전해집니다. 나는 하루 종일 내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너는 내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는구나. 이런 서운함이 마음속에서 쌓이면서 결국 참지 못하고 우리가 먼저 전화를 걸게 됩니다. 너는 왜 이렇게 연락이 없니? 엄마 아빠는 내 소식 기다리는데 너는 너무 무심하다. 이렇게 시작된 통화는 사실 사랑의 마음에서 비롯되었지만 자식에게는 잔소리처럼 들리고 대화는 어색하게 마무리되고 맙니다. 여러분, 부모의 마음은 너무나 단순합니다. 그저 자식이 잘 지내는지 궁금할 뿐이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점점 줄어드는 나이일수록 자식의 목소리 하나가 삶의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한테 전화하지 않으면 내 목소리를 언제 듣겠니? 이 말은 사랑이지만 자식의 마음에는 때때로 무겁게 다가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애착은 사랑이 아니고 집착은 자비가 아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연락하는 마음은 사랑에서 출발하지만 그 속에 기대와 집착이 스며들면 상대방에게는 짐처럼 다가오게 됩니다. 왜 내가 먼저 전화해야 하지? 왜 내 삶을 늘 보고해야 하지? 자식은 이렇게 느끼며 마음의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전화를 걸자마자 자식의 첫 마디가 엄마, 나 지금 바빠. 나중에 전화할게. 아빠, 회의 중인데 왜 이렇게 자주 전화해요? 이렇게 돌아올 때 부모 마음은 괜히 내가 귀찮은 존재가 된 것처럼 느껴져 더 서운해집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 서운함의 뿌리는 사실 자식이 아니라 내 마음속의 기대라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하지 않아도 자식이 먼저 전화해주면 좋겠다. 내가 연락하지 않아도 자식이 내 안부를 챙겨주면 좋겠다. 이 바람이 충족되지 않으면 우리는 곧바로 서운함과 분노를 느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대는 괴로움의 씨앗이고 내려놓음은 평안의 씨앗이다. 즉, 내가 자식에게 먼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그 마음이 사랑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기대와 집착에서 비롯된 것인지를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피보다 진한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보면 사실은 인연 따라 맺어지고 흩어지는 관계입니다. 내가 자식을 낳았다고 해서 그 인생의 모든 순간까지 내 뜻대로 붙잡을 수는 없는 것. 내가 매일 전화를 한다고 해서 그 마음이 영원히 내 곁에 머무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우리는 자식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마음이 덜 조급해지고 덜 서운해집니다. 왜냐하면 내 사랑은 여전히 크지만 그 사랑을 집착이 아닌 자비로 바꾸는 연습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왜 우리가 자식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는 지혜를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자식과 통화할 때 어떤 말이 관계를 가로막는 독이 되는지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분명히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부모라면 누구나 이런 마음을 가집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혹시 자식이 나를 잊어버리는 건 아닐까? 내가 연락하지 않으면 혹시 자식이 바빠도 내 안부를 물어주지 않는 건 아닐까? 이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참지 못하고 결국 먼저 전화를 겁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얽매는 것이 아니고 자비는 자유롭게 하는 것이다. 즉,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진짜 자비라면 그 사랑은 상대를 올가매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방향으로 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 입장에서 먼저 연락하는 것은 단순한 사랑의 표현일 뿐입니다. 그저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무슨 일이 없는지 궁금해서 걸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자식 입장에서 그것은 전혀 다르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엄마가 왜 또 전화하지? 아빠가 왜 또 잔소리하려고 하지? 심지어 바쁜 일상 속에서는 내 생활을 간섭하려는 건 아닐까 하는 부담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이 차이가 바로 부모와 자식 간의 가장 큰 간극입니다. 부모는 사랑이라 믿었는데 자식은 부담으로 느끼는 것. 이때 관계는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상대가 준비되지 않았을 때 주는 말은 자비가 아니라 집착이다. 즉, 내가 자식에게 하고 싶은 말을 지금 당장 전하고 싶어도 그 마음을 조금 눌러두고 상대가 들을 준비가 되었을 때 전하는 것이 진정한 자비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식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사랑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연락을 자제하는 그 순간 자식은 마음이 편해집니다. 아, 부모님은 나를 믿어주시는구나. 내가 연락하지 않아도 서운해하지 않으시는구나. 이렇게 느끼면 자식은 오히려 먼저 연락하고 싶어집니다. 한 재가자가 부처님께 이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아들을 너무 사랑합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그 아이를 불러 세웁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들은 점점 저를 피합니다. 왜 이런 것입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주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기대이니 아이는 그것을 짐으로 여긴다. 이 말을 듣고 그 재가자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을 주고 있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내가 너를 보고 싶으니 너는 내 곁에 있어야 한다는 기대와 집착을 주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후 그는 억지로 아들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들이 필요할 때 다가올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두었습니다. 놀랍게도 아들은 시간이 갈수록 더 자주 아버지를 찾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억지로 끌어당길 때 멀어지고 자유롭게 두었을 때 오히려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자식에게 먼저 연락하며 내가 연락하지 않으면 저 아이는 영영 나를 잊을까봐 불안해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 마음은 부모의 사랑이자 동시에 집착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지혜를 깨닫는다면 자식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오히려 자식이 먼저 연락해오는 기적 같은 경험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식의 통화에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말이 무엇일까요? 아마 이런 말일 겁니다. 밥은 먹었니? 몸은 건강하니? 돈은 괜찮니? 부모 입장에서는 그저 안부를 묻는 사랑의 말이지만 자식 입장에서는 때때로 반복되는 잔소리로 들립니다. 특히 바쁘거나 지쳐 있을 때는 엄마 아빠는 왜 똑같은 말만 하지? 내 상황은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걱정만 하지. 이런 생각이 올라오면서 통화가 부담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여러분, 혹시 자식과 통화할 때 너 친구 누구는 벌써 승진했다더라. 내 사촌은 집도 샀다는데 넌 언제 하니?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으신가요?
부모는 자극을 주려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꺼낸 말이지만 자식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로 남습니다. 비교는 사랑이 아니라 열등감을 키우고 관계의 거리를 멀게 만드는 독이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스스로를 가난하게 만든다. 자식을 북돋우려는 말이 결국 자식의 마음을 움츠러들게 한다면 그것은 자비가 아니라 집착입니다. 너 아직도 결혼 안 할 거냐? 집은 언제 장만할 거냐? 아이 낳을 계획은 있니? 이런 말은 부모 입장에서 당연히 궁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식 입장에서는 이미 압박으로 느끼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거기에 부모의 말이 더해지면 위로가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상대가 듣고 싶지 않은 말은 침묵보다 못하다. 즉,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상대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는 원래 그럴 줄 알았다. 너는 왜 늘 똑같니? 내가 뭘 해도 잘 안 될 거다. 혹시 이런 말이 무심코 나온 적은 없으신가요? 부모의 말 한마디는 자식의 마음에 평생 새겨집니다. 부정적인 단정은 자식의 의지를 꺾고 부모와의 관계마저 차갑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칼보다 날카로워 한번 내뱉으면 다시 거둘 수 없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이 자식에게는 마음의 상처가 되어 평생을 따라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은 짧아도 향기가 있고 사람을 죽이는 말은 짧아도 독이 있다. 즉, 같은 한마디라도 그 마음에 자비와 신뢰가 담겨 있다면 향기가 되고 불만과 집착이 담겨 있다면 독이 됩니다. 자식과 통화할 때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내 목소리 들으니 참 좋다. 내가 건강하다니 다행이다. 내가 내 길을 가는 걸 믿고 응원한다. 이 짧은 말이 자식의 마음에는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한 어머니는 늘 자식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넌 왜 아직도 결혼을 안 하니? 엄마는 창피하다. 그 말 때문에 아들은 점점 전화를 피했고 심지어 몇 달씩 연락이 끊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어머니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전화를 하더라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지금 모습 그대로 괜찮다. 나는 내가 행복하면 좋다. 그 순간부터 아들의 마음은 열렸고 오히려 자주 먼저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자식과의 통화에서 무심코 독이 되는 말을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한마디가 자식의 마음을 닫게 만들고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여러분이 이 말씀을 깊이 새긴다면 이제부터 자식과의 대화는 독이 아니라 향기가 되어 관계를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왜 자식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지, 통화 속에서 어떤 말들이 독이 되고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지, 그리고 부처님 말씀을 통해 어떻게 그 관계를 지혜롭게 바꿀 수 있는지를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부모로서 어떤 지혜를 지켜야 할까요? 바로 내 사랑을 집착이 아니라 자비로 바꾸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그 사랑은 때때로 집착이 됩니다. 나는 너를 위해 이렇게 살아왔다. 너는 반드시 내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 이런 마음은 겉으로는 사랑 같지만 실상은 자식을 올가매는 집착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사랑을 괴롭게 만들고 자비는 사랑을 자유롭게 만든다. 즉, 자식을 향한 사랑이 자비가 되려면 그 아이가 자유롭게 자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어주고 지켜봐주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부모는 자식을 붙잡는 손이 아니라 받쳐주는 손입니다. 자식이 힘들어 쓰러질 때 받쳐주는 손, 자식이 자신의 길을 걸어갈 때 멀리서 비춰주는 등불. 이것이 부모의 진짜 역할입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꽃은 스스로 피고 지지만 햇살과 물은 그 곁에서 돕는다. 자식은 스스로 피고 지는 꽃과 같습니다. 부모가 할 일은 억지로 꽃잎을 열게 하거나 꽃을 붙잡아두는 것이 아닙니다. 햇살처럼 따뜻하게 지켜주고 물처럼 필요한 순간 살짝 보태주는 것. 그것이 진짜 부모의 사랑입니다. 경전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어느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이 항상 자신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늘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공부는 잘하니? 돈은 잘 버니? 결혼은 언제 하니? 이런 말만 반복했습니다. 결국 아들은 점점 지쳐갔고 마음의 문을 닫고 어머니와의 통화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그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아이에게 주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이다. 그 말을 듣고 어머니는 깊이 반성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할 때 단 한마디만 하기로 했습니다. 내가 건강하다니 다행이다. 그 짧은 말 안에 모든 사랑을 담았습니다. 놀랍게도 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먼저 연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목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사랑이 집착에서 자비로 바뀌는 순간 관계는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마지막 지혜는 바로 기다림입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자식이 먼저 연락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지 않아도 자식이 묻고 싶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때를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 때를 기다리는 지혜, 그것이야말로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자식에게 전화를 걸며 왜 이렇게 연락이 없지? 내가 먼저 하지 않으면 영영 소식이 없을까? 불안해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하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먼저 연락하지 않는 그 기다림이 오히려 자식의 마음을 열고 여러분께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지혜가 된다는 것. 여러분, 이제 이렇게 다짐해 봅시다. 나는 자식에게 집착으로 사랑하지 않고 자비로 사랑하겠습니다. 나는 불안해서 먼저 연락하는 부모가 아니라 믿음으로 기다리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나는 불평과 잔소리의 말을 삼가고 자식에게 힘이 되는 말만 하겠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은 머물지 않지만 복은 따라온다. 마찬가지로 집착은 사라지지만 자비와 지혜는 끝까지 남아 우리와 자식의 인연을 더 깊고 단단하게 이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말과 기다림이 자식과의 인연을 복으로 바꾸기를 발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